꽃마실 입구입니다. 꽃마실. 아니, 저기 꽃마실 말고 여기도 새로 뭐 하나 지어놨는데 별장이 안 보여. 국이와 목이네요.
우기하고 우기는
어? 목이네. 여기는 지었는데 안 돼.
목이 목인데 후기하고 오기하고 후하고 목 말이
아, 오기, 아, 오기하고 국이하고. 꽃마실이거든요. 꽃도 많고요. 꽃마실, 여기는 전통 어, 찻집입니다. 찻집. 자, 주차장 입구에 보면은 여보게 뭘 그리 고민하나, 차나 한잔 하고 가시게. 꽃마실 요 입구입니다. 차나 한잔 하고 가겠습니다.
연못 하나 찍어봐라.
연못 어디 있노?
뒤 바로 뒤에 있는.
아, 여기 연못도 한번 또 살짝 찍고 어, 차 한잔 하러 가겠습니다. 여기에 에, 중년 부부 같은데요. 상당히 또 아기자기하게 에, 꾸며놓고 그렇게 사시는 것 같더라고요. 여기서 살림을 하십니다. 어, 주차장 입구에는 이런 연못도 있고요. 어, 주차장 입구에 이렇게 연못도 있습니다.
이거 토끼네 집 한번 찍어줘. 이거 젊은
꽃마실 들어가는 입구에도 보면은 토끼네 집이네요. 야, 여기도 또 아기자기하게 이쁘게 꾸며놨습니다. 야, 여기도 음, 정말 멋을 아시는 분 같아요. 저기는 머루나무입니까? 그런 것도 있고요. 어, 아주 이쁘게 이렇게 잘 꾸며놨습니다. 정원은 넓고 집은 간단하게 조그만하게 이렇게 이쁘게 꾸며놨네요. 어, 처음에는 꽃마실이 이렇게 처음에는 꽃마실이 생겼고요. 이제 여기 중간중간 이렇게 이쁜 집이 생긴 것 같습니다. 아, 가는, 올라가는 입구에 저기도 또 이쁘게 예, 별장처럼 그렇게 지어놓고 사시죠. 어, 별장처럼 이쁩니다. 꽃마실 전통찻집입니다.
어, 여기는 주일은 쉽니다 해놨습니다. 교회 다니십니다. 여기에 에, 남편분이 장로님이십니다. 장로님. 어, 여기도 어, 못 들어가게 막아놨는데, 아, 너무 이쁘게 잘 꾸며놨습니다. 이야, 이쁘게 꾸며놨습니다. 아, 손님들이 많네요. 아, 이쁘게 꾸며놨습니다. 맞죠? 안녕하세요.
이 나무들이 더 자주 오셨네.
가을에는 이게 또 커가지고
아니, 집 자체가 이 나무들이 엄청 크지.
아, 여기도 이쁘게 꾸며놨습니다.
쏠쏠할 느낌이 들라. 어서 오세요.
안녕하십니까. 우리 사장님.
안녕히 가세요.
<laughs>
예.
들어가자. 예.
먼 데를 찍어, 먼 데를.
이야, 우리 또 이쁘, 이쁘, 이쁜 분들은 또 찍으면은 초상권 있죠?
딱 주위를 먼 데를 찍으라니까.
어.
커트해야지, 손님들은.
장미동산 있고.
그거는 뭔가 보여주기밖에 안
아, 찻집 앞에 정원입니다. 와, 너무 이쁘게 잘 꾸며놨네.
자기 만족 아니야?
친구 어디 갔노?
어?
친구 어디 갔어?
여기 밑에.
어, 여기 밖에서 차 한잔 하겠습니다.
내가 열심히 꾸며놓은 거 누가 있잖아. 예쁘게 있잖아. 예, 예쁘게 바라봐 주면 자기 만족.
저쪽 산을 한번 찍어봐. 저 앞에.
아, 여기는 항상 손님들이 많네. 올 때마다 평일인데.
이거 해놨는 걸 봐라. 해놨는, 또 해, 해놨는 거지만.
나는 내 마음대로 잘 된게.
네 마음대로 사세요. 난 내 마음대로 살게.
그때는 저, 저 길을 뚫어놔가지고 조리해가 조리 통과해가 요리 왔었는데 지금 저 막아놨잖아요.
음,
그래.
음.
이거는 각종 야생화가 한 수백 종 돼.
아, 진짜 야생화가 많네. 야생화 한번 쭉 찍어볼까? 야생화도 야생화인데 또 여기, 어, 중년 여자분들이 딱 가면 또 다른 꽃이 피지.
수업 드는 것도 좋아하고 여자들은 우리가 두려워 두려워하고 그런 맛에.
아, 여기는 뒤쪽 모습입니다. 어, 포도나무 넝쿨을 만들어 놨고요. 뒤쪽 모습입니다. 여기 주인, 어, 남편분이 예, 교회 장로님인데 아기자기하게 여러가지 잘 꾸미십니다. 어, 개도 있네. 밖에서 차 한잔 마시자.
저 밑에 찍었나?
어, 너무 이쁘네. 이야.
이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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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측에.
우측에? 어디?
이쪽 이쪽 이쪽에.
찍었어. 야, 가서 야생화 좀 하나하나 찍어볼까요?
이거 찍었나 이거?
어, 찍었어.
한 바퀴 돌았나?
어, 아니, 돌진 안 하고.
요래 한 바퀴 돌아 들어가갖고 이래.
어, 그럴까? 여기는 조금, 어, 알려져서 오시는 손님들이 많습니다. 사진도 찍으러 오고요. 또, 어, 차도 엄청 맛있습니다. 저도 지난번에 두 번 정도 와본 것 같아요.
원래 그래.
야, 야생화들이 정말 이쁘게 피어 있습니다. 얘는 무슨 나무죠?
이거는 그 백돌기라 이게. 원래 이 나무들이 요런
이게 아마 기와에서 피는 뭐 그런 걸 겁니다. 이름은 생각이 안 나네. 아, 와송입니다. 와송. 얘가 와송일 건데, 와송 맞나? 예, 와송 비슷한데 모르겠습니다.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꿀벌이 많은 거 보니까 와송이 아닌가요? 확실히 모르겠습니다. 아, 전부 야생화들이 엄청 많습니다. 아, 저기도 꽃이 두 송이 피어 있습니다. 날로 날로 바뀌는 꽃이죠. 자, 아, 정말 이쁘게 꾸며 놓으셨습니다. 가서 차 한잔 마시겠습니다. 차가 아, 정말 맛있습니다. 아, 단풍나무 정말 이쁩니다.
내 친구가 대추차를
다 됐습니다.
손님이 이제 가을이 돼서 이제 손님 많이 오네요.
네, 솔직히 여름이 하늘이 많지. 하늘 주, 주셔야 돼요.
차 시켰어?
대추차람이야.
어, 대추차 줘.
그래, 대추차 생겼어.
음, 알았어.
요, 사장님 얼굴
예.
에헤, 안 되지.
들어가도 돼? 유튜브에? 안 되지?
예.
나이가 돼.
아,
동생분은 어디 있어요?
네?
동생.
내, 내 여, 여동생, 남동생.
남동생.
우리가 먹을 건 아니고요.
여기 가 있어요.
옆집
퇴직하고 왔잖아, 이제.
아, 퇴직했어요?
여자분 두 분이 드실 건데
예.
어디 있어요?
어서 오세요.
잠시 찍어봤습니다.
예? 어디 있어요?
손님들이 많이 옵니다.
퇴직하고 엄마 모시고 이제 있어요. 온지 한 일월 달에 왔으니까 이제 십 개월 됐네.
집에 있어요.
예. 왔다 갔다 해요. 여기 많이 있지.
아,
서울에는 가끔 한 번씩 이제 볼일 있으면 더 가고, 여기 엄마 모시고 이제 있어. 내가 좀, 내가 좀 편해.
임종이가 맞지, 임종이가.
예.
아, 어, 이제, 삼 년 되면
우리 동기라요, 동기.
아, 그렇구나.
다 때리면 지는 게 뭐.
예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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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아 잘? 얘가 와송이지.
농사 계속 이러고 농사.
아니, 그게 일 등이라.
너,
아니, 그건 아직까지 좋대요, 그게. 그래서 의미 있었으니까.
예.
그것이 좋대요, 아직까지. 딴 데거든요. 고구마 농사 지어 우리 다 주고, 고추 농사 열 몇 건 주고, 막 오십 몇 건 떼고.
아, 참 뒤인데. 아니, 도시에 들어간 사람들이 아무 데고 복숭아에서 짓는 거 보면 벌써까지 알지.
그래, 비교하면 안 되는데.
잘 지어.
어.
희한하게 잘 짓더라고.
우리인데도 뭐 구미에서 들랑거리면서 짓는 사람 얼마나 많은데, 좀 그 사람들이 더 잘 지어, 농사를.
야, 이름도 다 모르겠다. 이거 수십 가지, 수백 가지는 되겠다.
알았어, 알았어. 전화번호가. 있네, 전화번호 있네.
응?
야, 여기 전화번호가 있어.
누군데 여기 주인 아는?
요 옆에 동네. 어?
어, 여, 여 주인하고 아는 사람이야?
친구 누나 가서.
예.
아, 친구 누나라고?
얘가 우리보다 이 년 선배라니까, 여자가.
어, 아, 그래?
아이고.
서, 선배야, 이 년 선배야?
우리보다 우위라.
여기 선배, 너, 너하고는 상관없지, 선배라.
그래, 그래.
<laughs> 중학교가 따로 나왔어, 이거.
어.
아, 그렇지.